얘가 귀가 밝아요. 얘가 들었을 거예요.
그래요.
임서진 작작해 거짓말.
자, 자, <laughs> 141쪽. 141쪽은 마지막 활용, 반비례의 활용.
어, 롤러코스터다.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나 코로나 이후로 안, 이후로 안 갔어.
저 감기 걸렸어요.
어, 얼른 낫길 바래요.
근데 병원 안 갔어요.
감기 걸렸는데 마스크를 안 쓰면 어떻게 이 자식아.
퇴.
자, 하겠습니다.
걸려라.
필수 5번 바로 볼게. 자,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 오른쪽 그래프는 일정한 온도에서 압력 X기압과 어떠한 기체의 부피 Y 세제곱센티미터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고 물음에 답하래요. 뭐 일단은 압력이 32기압일 때 부피 구해야 되니까 관계식을 세워야 대입을 하겠지?
예.
그래서 우리 정비례 관계 활용할 때도 내가 표 사용했듯이 이번에도 표 사용할 거야. 그래야 1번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바로 1번. 자, 표는 별다를 거 없고 거기 있는 순서쌍을 이제 표에다 옮길 거야. 봤을 때 x가 단위 뭐지 얘들아? 단위가?
기야
그치, 기압. y는?
제 아니 세제곱 센티미터.
그치. 그럼 요렇게 표가 시작이 될 거고 한번 봅시다. x가 1일 때 y 어디 있니? 그래프.
12 12.
12? 다른 거 보고 있는 거 아니지? x가 1일 때 y 얼마야? 어, 얼마야?
아, 1 1이 아니고 16.
어? 저기
0?
어?
저기 어 16이지?
X가 1, 10.
아이 얘들아?
예.
x가 1일 때 y 어디 있어?
네?
아, 그 숫자가 붙어 있는 게
아,
16에 있잖아.
아니고. 아, 숫자가 붙어 있는 줄
아,
네?
알았는데.
어?
아, 아, 네.
어, 어.
어.
네?
아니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지? 우리 같은 그래프 보는 거지 얘들아.
왜 거기까지 가요?
네.
아 그래프 보면 돼. 그래프 지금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 x값이 1일 때 쭉쭉쭉 올라가 점선 따라서 어디에서 만나? 그래프가 여기 점이 16에서 만나잖아. 왜 이러는 거야? 왜 지금 뭐가 문제인 거야? 자 다시 그래프 봐요 그래프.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곡선이잖아 그지?
네.
그러면 우리가 x가 1일 때 y 값을 찾으려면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쭉쭉 올라가서 여기 만나는 부분 찾으시면 돼요. 그 점선들을 혹하지 말고 어디서 만나? 요 점이 16에서 만 그래프 보라고 그래프 그래프에서 만나야지.
1이요. 아, 16.
어 공중에 공중에서 여기 그래프 없잖아. 그지?
네.
어 왜 그럴까? 자 y는 16이죠 그럼 x가 2일 때는 음, 그래프 보면 돼.
8.
이렇게 그래프에 딱 맞닿는 순간이 8이지?
그 다음에 4일 때는
4
4,
4지? 그 다음에 8일 때는
2,
2
2, 16일 때는 1 이렇게 되잖아.
1,
이제 이 표를 참고해서 관계식을 구해야 돼요. 그럼 일단 우리 관계식 쓸 때 무조건 y는 2잖아? 그러면은 y가 되려면 x랑 이제 무슨 관계인지를 봐야 돼. 예를 들어 어 2가 나올 때 예를 들어 y가 2가 나와야 돼. 2가 나와야 돼. 그럼 8이랑 어, 뭘 어떻게 해야 돼?
X, 네, 8분의 2.
8
어?
네?
2가 나와야 돼.
네.
그럼 2가 나오려면 8이랑 뭐 무슨 관계야? 제가 지금?
8 나누기 2.
8 나누기 2, 8 나누기 2가 2야?
16 16 나누기 8
어. 왜 뭐가 문제야? 2가 16 나누기 8이지?
네.
그지? 하나 더.
아, 네.
어, 하나 더. 예. 만약에 y가 4야. 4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16 나누기 4
16 나누기 4.
그치? 16 나누기 4지. 그지? 이거, 이거 하나만 더. y가 8이 되려면?
16 나누기 2
그치? 16 나누기 2지. 그럼 지금 여기서 x값은 8이 x고 4가 x고 2가 x지?
네.
x값은 항상 변해 변수야. 근데 뭐가 일정해?
16,
16이 일정하지. 그러면은 y가 되려면 16에다가 무슨 짓을 해야 돼?
아,
X,
어, x로 나누면 되지?
네.
이거 분수로 어떻게 써?
X분의 16
x분의 16이지? 그럼 y는 x분의 16 요렇게 바로 1번이 풀리네? 여기까지 됐어?
네.
어허. 자, 이게 괄호 1번이고요. 이제 괄호 2번. 같은 온도에서 압력이 X 32기압이래. 압력이 32기압이라는 건 무슨 문자가 32라는 거야?
X가 32
그치? 여기 표에다가 단위 쓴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자, 얘가 x라는 거야. 그럼 이제 어디에다가 32를 대입해요?
X.
X분의 10
어, 그치. 여기 x에다가 32 대입하면 되지? 원래 y는 x분의 16인데 몇 분의 16?
32분의 16
봤어?
오.
와, 나 이런 사람이다.
근데 서진이 못 봤어요.
32분의 어, 괜찮아.
책만 보느라.
자, 답 얼마야?
10, 2분의 1.
2분의 1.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그렇지. 부피 쓰라고 했으니까 단위까지 써야 돼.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표 만들고 y값 몇 개만 대표적으로 이렇게 뽑아와서 관계식을 먼저 만들어 봐야 돼. 뭐 예를 들어 5-2번 경우에.
5-2번 보시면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 100개로 이것도 지금 풀 거야. 타일 100개로 겹치지 않게 빈틈없이 붙여서 정사각형 만들려고 한다. 이, 아, 직사각형 만들려고 한다. 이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에 놓인 타일의 개수를 각각 x개, y개 한대요. 자, 보자. X가 어디 개수라고? X가 어디 개수, 서진아? X가 어디 개수?
세, 에, 에,
가로, 세로를 각각 x, y개라고 한 다음에
네.
네.
그치? X는 가로에 놓을 개수야. Y는
세로.
세로
세로에 놓을 개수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우리가 타일 10개를 빈틈없이 나열해서 직사각형 만들어. 아, 10개 너무 많나? 만약에 6개? 6개로 직사각형 만들 거야. 그러면은 한 개씩 6줄 해도 되지? 이해돼?
네.
어, 한 개씩 6줄 해도 되고 이번엔 한 줄에 몇 개?
한 줄에
두,
한 줄에 두 개씩 몇 줄 해야 돼? 대신에?
셋,
세 줄 하겠지, 요렇게. 두 개씩 세 줄 해도 여섯 개 나오지? 또는 이번엔 한 줄에 몇 개?
네,
한 개.
어?
세 개,
네?
세 개. 근데 세 개씩 몇 줄?
두 줄,
두 줄. 이렇게 해도 직사각형 되잖아.
네,
이 얘기인 거야, 지금. 가로에 한 개 놓을 때 세로에 몇 줄이 되는지, 가로에 두 개 놓을 때 세로가 몇 줄이 되는지 이거. 우리 100개 사용해야 돼, 이번에. 그럼 한 개씩 몇 줄이야?
백, 백,
한 개씩 몇 줄?
한 개씩 여섯
응. 아, 잠깐만.
6인데요.
5학년 동생. 자, 100개 사용해야 돼. 원래 16개 사용할 땐 한 개씩 6줄이었어.
네,
그럼 100개는 한 개씩 100줄이지?
백 개, 네,
한 개씩 100, 100, 100, 100, 100, 100 이렇게 세우잖아. 이제 기다란 직사각형 되고 한 줄에 두 개라면 두 개씩 몇 줄?
50줄
오십 줄,
그치? 50줄. 세 개는 유리수 나오니까 패스. 네 개씩 몇 줄?
25.
이십오 줄,
그치? 25줄. 요렇게씩 세워지지?
네.
그럼 요렇게 세워지면 자 이제 다시 판단해 봐야 돼. 만약에 우리가 x개 놔. 만약에. 그럼 이때도 우리는 관계식 세울 때 y는 이 관계식이잖아.
네,
그럼 만약에 y가 25야 만약에 25. 25 나오려면 4랑 2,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백 나누기 사,
그치 100 나누기 4지? 50이 나오려면
100 나누기 2
그치? 너희가 100이랑 이거 나누기 해가지고 여기 개수 구한 거잖아. 그럼 이제 관계를 봤을 때 4가 x고 2가 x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y는?
X
X분의 100
그치? 100 나누기 x니까 x분의 100이 y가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를 토대로 생각해 봤을 때 괄호 1번. 관계식 어떻게 돼 얘들아?
Y는 X분의 100.
응. 그치? y는 x분의 100. 됐고 괄호 2번. 그래서 세로에 놓인 개수가 20개래. 세로가 20개래. 이 20개 x야 y야?
Y
세로가 y네? 어, thank you. Y를 알려줬으니까 y에다가 x 대입하지? 아, y에다가 20 대입하지?
네.
그럼 원래 y는 x분의 100인데 뭐는 뭐?
X는 5.
아, 어, 어. 20은 x분의 100. 그지?
아,
어, 따라서 x는?
5.
그치. 근데 이거 개수지?
네.
그럼 다섯?
개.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섯 개마리.
그래서 웬만하면 표 그리면 진짜 다 해결이 될 거야. 요번에 정비례도 잘 풀어왔더만.
끝.
응. 이렇게 하시면 되고,
끝이죠.
음, 다른 거는 괜찮고, 그, 143쪽에
8번?
8번 봐봐. 어.
역시.
8. 그래, 8. 8번 보자. 이게 막 활용 문제까지는 아닌데 이 말을 좀 이해할게요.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8. 이 식의 그래프 위의 점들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물어봤어.
어,
일단 이거 그려보면 이거 반비례 관계식이지.
네.
4분면 어디 어디 지나?
어, 제, 제1성이랑 제3성.
얘가 플러스야. 어. 이게 이게 외우면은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대입 한두 개만 해보면 돼. 만약에 x에 1 대입하면 y 얼마야?
8.
8이지. 1,8이 여기지?
네.
그럼 일단 하나는 여기야. 그럼 자동적으로 반대는 여기지?
네.
이렇게 위치 파악하면 쉬워요. 그러면은 위치는 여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기레, 이 그래프 위의 점. 이 선들이 지금 사실은 다 점의 모임이잖아. 그럼 이 점들의 이 점들 중에서 x좌표랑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럼 보자. 이것도 그냥 표 몇 개 그리면 돼. 봐봐. x에다 1 대입해. 그럼 x좌표 지금 정수지? 1 정수. y 얼마 나와?
8.
8 나오지? 1,8. 1도 정수고 8도 정, 정수지?
1
만약에 x에 2 넣으면 y도 정수인가?
4.
어, 4. x에 3 넣으면 정수인가?
안 돼요.
아니요.
어, 얘 3분의 8이라서 정수 아니지?
네.
네.
그럼 얘, 이, 요 한 쌍은 답에서 제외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또 뭐 넣을 수 있어?
4,
4 넣으면 뭐야?
2
2. 하나 더 넣을 수 있나?
8,
그치? 5, 6, 7은 안 되고 8. 얼마?
1.
1
1. 여기까지만 정수잖아. 플러스 넣을 때. 그럼 여기에서 이거 몇 콤마면? 1 콤마 8.
1,8 2,4
얘는 2 콤마 4. 얘는 4 콤마 2.
4,2
얘는 8 콤마 1.
8,1
이거 플러스일 때 개수지?
네.
얼, 몇 개?
네 개.
네 개지. 근데 이게 지금 플러스에만 있니? 1, 4분면만 지나니?
아니에요?
3, 4분면도 지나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일 때도 너희가 파악하시면 돼요. 쉽지? 마이너스 1 콤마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그치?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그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콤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콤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덟 개.
총 몇 개? 아, 어, 여기는 4개.
아, 네 개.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모두 8개.
여덟 개.
답 몇 번이야?
3번.
3번. 이거 문제 이해돼?
네.
어, 요렇게 이해하고 풀어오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활용 파트였고요.
네?